안녕하세요. 종로 청년 청소년 여러분. 이번 9월 28일 종로의 미래 세대가 한자리에 모여 함께하는 해커톤 기획추진단장을 맡은 장두원입니다. 해커톤이라는 단어, 생소하지만 익숙하게 우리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해커톤이란 해킹과 마라톤의 합성어로 흔히 IT 계열의 기획자, 개발자 등이 힘을 모아 제한 시간 내에 성과물을 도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청소년 및 청년들이 한자리에 모여 지역 내의 문제 현황과 필요한 제반 사항들에 대한 내용을 제안하고 함께 나누는 소통의 장이지요. 청소년과 청년 모두가 주체가 되어 함께 나눈 아이디어를 모아 우리 자치구의 청소년, 청년이 행복한 세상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기회를 만드는 장입니다. 이번 해커톤 주요 아이디어 공론장의 키워드는 바로 다음과 같습니다. 안전, 축제, 건강, 환경, 교육, 진로, 꿈입니다. 기대되고 흥미로운 주제라는 생각이 듭니다. 프랑스의 소설가 앙드레 말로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오랫동안 꿈을 그리는 사람은 마침내 그 꿈을 닮아간다는 말이죠. 이번 해커톤 행사를 통해 미래 세대의 주인인 우리가 살아갈 좋은 세상을 위한 의미 있고 뜻깊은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9월 28일에 뵐게요.